안녕하세요, 백설마녀입니다. 네, 사실 이렇게 유튜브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 중에 많은 것들이 저희 엄마가 저한테 말씀해 주신 게 많아요. 저희 엄마가 굉장히 처세에 능하신 분이라서 어릴 때는 그런 인간관계에 대해서 그냥 당연하게 엄마랑 이야기를 나누곤 했는데, 나이를 들고 보니까 아, 이게 모든 엄마들이 다 이런 걸 알고 계시는 건 아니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엄마는 어떻게 이런 걸 다 알고 있냐고 여쭤본 적이 있는데, 그때 하신 말씀이 저희 어머니께서 중학교 때 학교 도서관에 있는 책을 전부 다 읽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랬던 저희 어머니께서 저한테 해주시던 말씀 중에 그게 있었어요. 차라리 바보인 척 해라. 그러니까 괜히 바른 말을 해서 그 사람 기분 나쁘게 해서 그 사람을 너의 적으로 만들 바에는 차라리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인 척 하라는 얘기였습니다. 근데 어린 나이에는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잖아요. 내가 바보인 척하라고? 특히 중2병에 걸리면 세상에서 자기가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하는데 되게 힘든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 적이 생기면 어때? 내가 이기면 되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뭐 이기든 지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그냥 적 자체를 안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셨어요. 뭐 그거는 그거대로 이해가 되면서도 아, 뭐 어때? 적이 생기면 적을 없애면 되지. 하지만 적은 제거되지 않죠. 제가 뭐 왕의 권력을 가져서 그 사람의 3대를 멸하지 않는 한 적은 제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적을 만들지 않는 방법, 더 나아가서 어디서든 인기 많은 사람 되는 처세법 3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태양 같은 사람이 되시라는 겁니다. 제가 책 추천을 굉장히 신중하게 하는 편인데요. 이 책은 일본에서 전무후무한 흥행 기록을 해치우면서 순식간에 완결이 난 작품이죠. 완결이 나서 너무 좋아요. 코난, 나루토, 원피스 제가 전부 다 중도 하차했거든요. 여기서 주인공 탄지로는 태양이 모티브인 캐릭터입니다. 만인에게 차별 없는 배려와 관용을 베풀고 다닌 덕분에 사이코패스가 득실득실한 이 세계관에서 살아남은 정도가 아니라 아예 그 수많은 사이코패스들을 태양빛으로 감화시켜버립니다. 소년 만화에서 남자 주인공이 이렇게까지 착한 캐릭터는 처음 봤거든요. 보통 남자 주인공들이 나는 해적왕이 될 거야, 나는 호카게가 될 거야 이러면서 막 무고한 시민들에게 마취총이나 쏘고 있고, 그런데 여기서 탄지로는 언제나 이타심이 먼저입니다. 항상 다른 사람을 먼저 챙겨줘요. 원래 이런 캐릭터들이 일찍이 사망 flag 세우면서 죽거든요. 근데 끝까지 살아남아서 정말 신선했고, 또 어디서든 적을 만들지 않는 그 처세가 얼마나 강력한 건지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적이든 아군이든 할 것 없이 대다수의 등장인물들이 이 탄지로의 첫인상을 좀 무능하게 보고 무시하고 경멸합니다. 하지만 늘 도움을 베풀고 다니는 탄지로에게 결국 모두가 도움을 되돌려 주려고 하기 때문에 이 탄지로의 영향력이 갈수록 커져가요. 그래서 말 그대로 팔로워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겁니다. 여러분이 살면서 모든 특별한 능력치를 여러분 손에 직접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 특별한 능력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여러분을 팔로우하게 만드시면 돼요. 즉 여러분을 따르게 만들어서 여러분을 돕게 만들면은 여러분은 그 능력치를 특별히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탄지로는 이 세계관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지고 결국 그 세계관에서 가장 강한 적을 죽입니다. 태양은 한낱 인간들의 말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인간들이 욕을 한다고 해서 삐져서 다음날 떠오르지 않는다거나 인간들의 칭찬에 기분이 좋아져서 다음날은 1시간 일찍 떠올라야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인간들에게 일관된 배려와 관용을 보여주는 탄지로는 태양과 닮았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내 옆에 있는 그 사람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말을 콕 집어서 해주는 탄지로의 화법은 오은영 선생님의 그것과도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두 번째, 영업용 미소를 만드시라는 겁니다. 굉장히 가식적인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주변에 정말로 인기 많은 사람들을 보세요. 다 영업용 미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제 채널에서 예뻐지려면, 잘생겨지려면, 인기가 많아지려면 웃는 셀카를 하루에 100장씩 찍으시라고 한 10번은 얘기한 것 같거든요. 근데도 아직도 많은 분들이 저한테 DM으로 셀카를 보내실 때 이런 무표정 셀카를 보내세요. DM 내용은 거의 다 지금보다 인기가 더 많아지고 싶습니다 예요. 근데도 무표정 셀카를 보내신다는 거죠. 사실 저도 갈 길이 멉니다. 웃는 셀카는 잘 찍지만 웃는 영상을 찍으려면 또 더 큰 노력을 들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힘들게 노력을 들여서 찍은 영상들은 참 예쁘게 잘 찍히던데 요즘엔 또 이렇게 긴장감을 잃고 영상을 또 좀 무표정하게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많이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인기가 많아지고 싶으시면 말빨을 연마하시기보다는요, 차라리 웃는 셀카를 많이 찍으세요. 아무리 예쁘고 잘생긴 연예인들도 웃는 게 안 예쁘신 분들은 정말 큰 드라마나 영화에서 원톱으로 메인 주연을 맡기가 힘들어요. 배우분들 뿐만이 아니라 아이돌 분들도 웃는 게 예쁘지 않으신 분들은 그룹 내에서 센터를 맡기도 힘드세요. 그래서 웃는 모습이 어딘가 차갑거나 비웃는 느낌이 드는 분들은 무표정이 아무리 예쁘고 잘생겨도 웃을 때 그 폭발적인 매력을 따라오질 못해요. 그래서 예전에는 아이돌 그룹이 이제 막 데뷔했을 때 소속사에서 분명히 쟤를 센터로 세웠는데 왜 얘가 <laughs> 제일 인기가 많지? 이런 케이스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그 비밀이 바로 웃는 얼굴의 파워에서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아이돌이라고 생각하면서 거울을 보면서 매일 1시간씩 웃는 연습을 해보세요. 아니면 웃는 셀카를 하루에 10장씩 찍어보세요. 정말 내 마음에 들고 내 SNS에 올리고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드는 웃는 셀카를 하루에 10장씩 찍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원영님이 대단하시다고 느낀 게 그 압도적인 얼굴로 영업용 미소까지 정말 완벽하게 구사하신다는 거예요. 이 얼굴로도 이렇게 열심히 웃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도 열심히 노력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멤버십 영상에서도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이렇게 입꼬리가 내려가게 웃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laughs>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활짝 웃는 게 민망하고 싫어서 계속 이렇게 억지로 입을 다물려고 하시다 보면은 입꼬리가 내려가면서 이렇게 웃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그래서 호감형 얼굴을 갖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쳐야 될 습관이고요. 여러분들도 입꼬리 올리는 셀카 혹은 영상 촬영을 10분씩이라도 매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목구비 성형만큼 효과적인 얼굴 근육 성형이 가능하거든요. 세 번째, 차라리 방청객이 되세요. 당신이 웃으면 세상이 당신을 향해 웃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인기 많은 사람이 되려면 재주를 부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대에 올라갈 만큼의 노래 실력, 스피치 실력, 혹은 유머 감각. 근데 정말 잘 관찰해보면 사람들이 늘 필요로 하는 건 웃어주는 사람이에요. 별 시덥잖은 노래도 와 박수 쳐주고, 무슨 말을 해도 아 그래 진짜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해주고, 아무 개그를 쳐도 무방비하게 웃어줄 사람. 우리는 늘 그런 사람을 필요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길거리에서 버스킹으로 지나가는 사람을 붙잡을 정도의 실력이 아니라면 차라리 유능한 방청객이 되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별 대단치도 않은 영웅담, 과거의 라떼 이야기, 본인 혼자 심취한 옛날 노래를 계속 늘어놓는 것도 인기 없는 부장님들의 전유물이죠. 그 부장님들도 결국 가정 내에 본인이 원하는 방청객이 없기 때문에 늘 회식을 여는 거예요. 그 회식에 오는 사람들은 훌륭한 방청객이 되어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 모든 사람들한테 필요한 것은 재주 없는 사람이 아니라 방청객이에요. 그저 그런 버스킹 가수들도 리액션이 훌륭한 방청객이 있으면 사람들을 끌어모으기 훨씬 쉽습니다. 그런 거를 바람잡이라고 하죠. 옛날에는 박수부대라는 말도 있었습니다. 설득의 심리학이라는 책에 따르면 이탈리아에서는 공연 성공 보장보험이라는 이름으로 박수꾼들을 고용을 해서 오페라에 제공하는 사업가들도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기립박수, 호응, 앵콜 등등 항목별로 세세하게 옵션이 추가됐었습니다. 사람들은 타인과 함께 웃기를 바래요. 타인이 내 이야기에 웃어주면 타인에게 인정받는 느낌이 들고요. 방청객 속에서 함께 웃고 있으면 함께 웃는 타인들에게 소속되는 느낌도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웃음소리는 사람들의 소속 욕구와 인정 욕구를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그렇게 안도감을 느끼면서 아, 내가 얘 옆에 있으면 되겠다라는 느낌을 줘요. 그래서 대부분의 인간들은 본능적으로 웃음소리가 나는 곳으로 눈이 가요. 그쪽으로 기웃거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을 웃겨줄 자신이 없으면 남 얘기에 크게 웃음소리라도 낼 줄 아는 사람이 되시면 돼요. 어차피 이야기를 만드는 사람은 5%, 그걸 듣는 사람이 95%라고 해요. 95% 중에서 여러분은 유능한 5%의 방청객이 되시는 거죠. 분명 다른 사람들이 옆에 다가오게 돼 있어요. 플러스 알파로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웃는 사람은 그냥 웃게 냅두라는 겁니다. 누군가 만약에 음식을 먹으면서 아, 여기 너무 맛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래?
조미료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이렇게 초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여기 너무 예쁘다 이러면은 그래? 이런 게 아직도 유행하나? 내가 더 예쁜데 데려다 줄게 이러면서 좀 김 빠지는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웃고 있는 사람들, 감탄하는 사람을 초치는 사람들, 혹은 나 진짜 지금 남친이 너무 좋아, 정말 사랑받는 것 같아. 근데 내가 보기에는 별로 사랑받는 것 같지가 않아. 그러면 막 입이 근질근질하겠죠. 막 진짜? 진심이야? 이렇게 하고 싶겠지만은 꾹 참고 아 그렇구나, 축하해 라고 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MBTI 성향 중에 세 번째 F와 T가 있는데 T가 상대방의 기분보다 상대방의 문제 해결에 주로 포커스를 둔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 마냥 웃고 있는 누군가를 보면 마음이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웃고 있는 친구의 문제를 해결해 주고 싶은데 참으시라는 거죠. 특히 상대방이 30을 넘겼다. 이게 중요해요. 30을 넘겼으면 그 사람이 듣고 싶은 말, 그 사람이 듣기 좋은 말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30을 넘기면 남의 말을 잘 안 들어요. 그때부터 점점 점점 더 심해집니다. 부모님 말씀도 안 듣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꼭 30을 넘기기 전에 부모님 집에서 주거 독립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괜히 부모님 말씀 안 들으실 거면 거기서 나오시는 게 서로 의상하지 않고 친하게 잘 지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도 아닌 남인 여러분이 그 사람한테 굳이 충언을 하면서 그 사람을 기분 나쁘게 만들어서 적으로 만들 필요가 없다는 <laughs> 겁니다. 말이 좋아서 충언이지 오지랖이잖아요. 어떤 문제적 상황에서 행복해하고 웃고 있는 사람한테 마음이 쓰이시더라도 그 사람이 30을 넘겼다면 그냥 웃게 놔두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인생은 원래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사람이 있으면 멀리서 바라보면서 같이 웃어주시면 됩니다. 어디서든 인기 많은 적이 생기지 않는 처세법 세 가지. 첫 번째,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는 늘 한결같은 태양 같은 사람이 되세요. 두 번째, 웃는 셀카, 웃으면서 책 읽는 영상 촬영하기 같은 기법으로 영업용 미소를 완성하시라는 겁니다. 세 번째, 재주 넘는 사람보다는 차라리 리액션 좋은 유능한 방청객이 되시면 주변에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30이 넘긴 사람한테는 그 사람이 듣기 좋은 말만 해주시는 게 좋다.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도 안티 없이 팔로워를 계속해서 늘리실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미움받을 용기를 가져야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책에서의 미움은 하, 쟤 뭐야, 나 쟤랑 안 놀래 수준의 무관심입니다. 무관심. 그래서 미움받을 용기보다는 무관심 받을 용기가 여러분의 자유를 보장해준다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이에요. 타인과 부모님의 관심, 사랑, 인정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이 하고 싶지도 않은 일을 억지로 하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죠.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적이라는 개념은 쟤 저러다 큰 코 한 번 다친다, 이렇게 여러분이 망하기를 기대하고 바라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무관심 받는 건 괜찮지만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저주를 받지는 마시라는 거예요. 그런 염원들은 다 실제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적을 만들지 마시고요. 억지로 웃어주기 싫은 사람들은 그냥 안 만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1대1 만남은 최대한 피하는 게 상책이라고 생각해요. 자, 오늘 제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도움되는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행복하세요. 안녕. 설바.